까꿍. 오, 물 따라주세요. 고마워요.
꿍 머리 박는다, 머리 박는다, 꿍. 꿍 한다. 꿍.
저희는 이제 아침 먹으러 나갑니다. <laughs> 오늘은 날이 잔뜩 흐렸어요. 오늘은 구름이었어. 어쩌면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비도 챙겨갔거든요. 오늘은 저희 가족이 좀 셋 다 컨디션이 약간 안 좋은 날. <laughs> 남편은 오기 전부터 감기에 걸려 있었는데 아기도 지금 아침부터 열이 나고 어제 밤새도록 아기가 잠을 못 자가지고 전 또 아기 손잡아주고 옆에서 이렇게 보고 그러느라고 또 어제 잠을 못 자고 이래가지고 <laughs> 오늘은 우선 아침을 먹고 이따가 상태 봐가지고 어딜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안 아파야 될 텐데. 우선 저희는 어제 제가 가보고 싶었던 카페인데 어저께 문 닫았던 곳 거기로 우선 가볼 거고요. 가서 문 열었으면 거기로 가고 아니면은 그 주변에 있는 또 다른 곳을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지다. 오늘은 열었습니다. 오.
저희 아침빵 시켰는데요. 내추럴 크루아상, 크림 크루아상, 피스타치오 크루아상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응,
맛있대.
Ciao.
차오.
다음에 ciao. Ciao. 우유 줄까? 아, 네, 우유다.
<laughs> 일어난다.
줘? 줘?
일어난다.
우유.
와, 노란 크림. 크림 크루아상은 슈크림 맛. 슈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야 돼요. 슈크림 가득 크루아상. 우와.
맛있어?
크림 달콤하고 맛있네. 저 원래 피스타치오 안 좋아하는데 여기 피스타치오 크림 되게 맛있어요. 뭔가 프랑스 피스타치오는 진짜 피스타치오 갈았다, 그냥 피스타치오 생맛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달콤한 크림 맛. 엄청 맛있어. 여기 한국 분 왔다 가셨나 봐요. 금수씨, 유경씨. 아, 또 한국 분. 재혁씨, 미르씨. 반갑습니다.
맛있어?
저희는 아침 잘 먹었고 이제 바게트 판다는 빵집에 가고 있거든요. 아, 모르겠어요. 구글에 바게트라고 쳤더니 나온 빵집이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아주 직관적이죠?
계속 애기한테 크로아상만 먹여가지고 좀 설탕 안 들은 빵을 찾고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데 여기 문 닫았다.
옆에서도 파나 본데?
여기 옆에 똑같은 이름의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여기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오늘은 그 빵집이 문을 닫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까 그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는 빵들도 살 수 있다고는 하는데 거기에 바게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기 조금 가다 보면 폴이라는 프랑스 빵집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지 한번 가보려고요. 와, 멋있다.
여기 또 있네, 기차. 나무야, 오른쪽에 기차 있다.
응.
나무야, 저기 기차 또 있어.
기차.
가자.
간다, 우리. 맞대, 그거래?
어.
맞다, 맞다. 남편이 이거 감기 때문에 코 청소하려고 식염수 샀어요. 있을 것 같지? 구글에 찾아보니까 여기에도 바게트가 있는 것 같다는, 같아서 요 빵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가면서 예뻐가지고 사진 찍었던 데인데 들어가 볼게요.
Do we have this one?
저희 이거 빵 샀어요.
말고
여기 바게트는 없다는데 이 뭐라 그러냐,
어마어마하게 싸. 이게
이렇게 생긴 빵. 치아바타, 조그만 치아바타?
400원.
400원. 56성팀 두 개에. 요거가 이름이 보콘치니라는 빵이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설탕 안 들은 빵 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설탕 안 들은 빵이 여기 많이 없나 봐요. 그래서 설탕은 안 들고 소금은 조금 들어도 된다고 했더니 요거 추천해 주셨거든요. 애기 먹일 거라고 했더니 요거 주셨어요. 드디어 안단빵을 아주 오랜만에 먹습니다. 저희 아침 먹고 왔더니 방 청소 다 돼 있어요. 웬일이야, 너무 좋아. 우리 뭐 이렇게 방 청소 해주세요 이런 것도 안 했는데 해야 됐었거든요. 근데 청소 다 돼 있어. 와, 웬일. 헉, 너무 좋아. 이 호텔 뭔가 마음에 들어 진짜.
아니야.
자, 딸기.
딸기 먹어보자.
딸기 먹자. 나무야 이리 와봐. 딸기, 딸기.
나무야, 딸기 먹어보자.
딸기. 딸기, 아.
아, 나무야, 아.
<laughs> 딸기.
나무야, 아.
오, 딸기.
응? 우와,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지? 딸기.
응. 또 줘? 자, 아.
또 줄까? 딸기. <gasps> 딸기.
오. 딸기, 자. 딸기.
오, 맛있다.
오, 떨어졌다.
또 줄까? 또 줘.
저희는 이제 점심으로 예약해놓은 일본 음식점에 가려고요. 아기가 아플 때에는 좀 동양 음식을 먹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행 가거나 해도 좀 동양 음식점을 많이 가는 편인데 오늘은 일본 음식점을 예약했습니다. 와, 여기는 제가 알고 예약한 건 아닌데 여기 밀라노의 차이나타운이래요. 와, 멋있다.
여기도 이쁘다.
역시 차이나타운은 어느 나라를 가나 독특해. 저희가 예약한 곳은 여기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제가 여기 예약한 거는 여기 오니기리 있다 그래가지고 예약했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런치가 있어요. 런치 세트. 좋다. 여기는 와서 보니까 중국 분들이 하는 레스토랑 같아요. 뭔가 체인점 같은 느낌. 되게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와사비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오는 거 처음 봐요. 밥이 너무 고급스럽게 나와요. 여기는 되게 예쁘다.
마음이 편해.
모든 게 다 너무 예쁘고 깔끔하게 나와요. 맛있어? 응? 전 여기 여러 가지 나오는 스시 세트 시켰거든요. 이렇게 구성이 되게 예쁘죠? 디저트까지
과일인데 과일? 키위 안 먹어?
엄청 예쁘게 잘 나와요.
안 먹어?
남편은 장어덮밥.
오, 맛있게 생겼다. 뭐야, 근데 그게?
어?
뭐야?
포크래, 포크. 빵이야, 빵.
빵. 맛있어. 먹어봐.
빵.
냠냠냠. 어때? 맛있지? <laughs> 스시집에서보다 만두 더 잘 먹어. <laughs> 일로 가면 될 것 같아. 저희는 저기 있는 저기 뮤제에 갈 건데요. 여기가 무료라고 나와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애기도 좀 놀게 하고 좀 뛰어놀게 하다가 여기서 좀 놀다가 저희가 이제 4시에 그 꼬르소꼬모 카페 예약해놨거든요.
고기 먹을래?
간식 먹으려고. 그래서 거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우와, 고마워. 저희는 10 꼬르소꼬모 그 카페로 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15 꼬르소꼬모 써져 있죠. 요 길 이름이 꼬르소꼬모입니다.
이 이름이 꼬모야.
아니지, 꼬모지. 꼬르소가 길이란 뜻이고 꼬모 길, 꼬모길.
꼬모.
그래서 10 꼬르소꼬모는 꼬모길 10번지 <laughs> 인 건데 이제 그게 편집샵으로 유명해진 거죠. 꼬르소꼬모 10번지면 바로 옆인데? 여기 11.
아직도 못 들어가고 계시네. <laughs> 새해가 밝았는데. 짜잔.
오, 예쁘다. 어디 신발 필요해?
<laughs> 아니? 오, 예쁘다 진짜.
아, 상큼해라.
<coughs> 초콜릿 가루.
맛있네.
<coughs> 엄청 달콤하고 맛있다.
아주 감기가 달아날 맛이야.
아, 짠이 아니고 나 먹어보라고?
그래도 귀여워. 이것도 리포. 이것도 파는 건가?
몰라. 이거 파는 거면 사가고 싶지.
귀엽다. 어.
생자몽 맛이네 완전. 내가 이거 반 먹고 줄게. 이것은 초코 버터링 쿠키.
자, 자,
딸기.
아, 맛있다. 어, 맛있다.
딸기 맛이잖아.
어, 맛있다. 자, 아, 다 먹었어.
마지막 딸기.
이야, 박수.
이야.
이야, 엄청 잘 먹네. Nail sizes. 저 옆으로 들어가는 건가 보네?
그래? 저희는 여기 매장이 보고 싶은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모르겠어요.
Sì, io ci vorrei questa cosa tanto istantanea, però 2유로 38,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게 이거는 45유로인 것 같고.
꽤 비싸다.
카푸치노가 뭐야? 이게 카푸치노인가?
응.
밑에 45유로. 이건 20유로.
어, 오히려 큰 게 싸네?
이거 같고. 이게 아쿠아잖아.
어, 그럴 것 같은데?
머그는 80유로. 이거는 20유로. 두 개, 두 개. 두 개에 20, 두 개에 45?
아, 두 개에. 아, 두 개면은 조금 생각해 볼 만한데.
두 개에 45?
Easy peasy. 예쁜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상록수.
뭐 그러면은 내일도 혹시 모르니까 햇반 하나를 사서 이거 된장 미역 버섯 된장국?
미리 사나?
뭐가 낫겠어? 미역이 낫겠어? 버섯이 낫겠어?
버섯?
버섯이 낫겠지?
두 개? 혹시 몰라서?
어. 여기 동전
여기에 들러서 감자튀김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저 불닭볶음면이랑 같이 먹게. 응. 김, 전복죽, 김. 먹을 거야, 나무가? 응. 엄마 퍼줄게. 맛있어? 네. 김밥, <laughs> 김죽. 와, 나 좀 봐.
사?
나 이거 물 버려야 되는데 그냥 소스 넣어버렸어. 어떡해. 물을 조금 탕이 되겠다, 탕.
조금만 더.
불닭볶음탕. 뭐 어쩔 수 없지. 이미 부은 거.
불닭볶음면 예의를 못 차렸네. 정신 못 차리더니.
<laughs>
정신 못 차리더니 예의까지 못 차리네.
나쁜 두 남자 때문에 내가 지금 정신 못 차려. 저는 불닭볶음면 먹고 남편은 어제 산 그 참치 샌드위치 비싼 가게에서 샀던 거 그거 먹을 거예요. 아, 남은 거 나무가 남긴 밥하고.
맛있다.
불닭볶음면은 불닭볶음탕이 됐습니다.
아까 탕 살까 면 살까 좀 고민했는데 이렇게 되게 될 거라는 어떤 그런 뜻이 있었던 것 같아.
먹어봐. 이거 먹어봐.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나한테? 맛있어? 음. 참치잼이 든 거야. 경험해본 걸로 만족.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거 감자튀김 요거 3.5유로 너무 비싸.
좀 눅눅해졌어 그리고.
여기 평점이 낮은 이유가 있어. 여기 평점 낮거든?
아, 그래?
찾아보니까. 그냥 보이길래 거기 딱 케밥집 보이길래 산 건데 평점이 되게 낮은 이유가 있어. 막 가격 얘기도 많더라고. 너무 비싸. 3.5. 파리에서도 이 가격이면 큰 거 사는데.
5,000원이잖아. 파리에서 2유로인가 그랬어.
응, 우리 동네. 응. 오늘 후식으로는 어제 또 사가지고 온 그 도너츠 먹을 거예요.
도나스?
근데 이게 레몬 도너츠였나? 기억이 안 나지 갑자기?
그런 것 같아. 잠깐만. 뭐가 있네.
레몬이었나? 살구? 레몬? 이었던 것 같아요. 어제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무슨 크림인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거. 커스터드 크림인데 레몬 맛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탈리아에 와보니까 느끼는 게 이탈리아 사람들은 레몬 맛을 좋아하나 봐요.
레몬이 많이 나서 그런가?
많이 날 수도 있고, 그지? 왜냐면 시칠리아 이런 데도 레몬 유명하잖아. 왜냐면 기본 어제 이 빵집 같은 경우에는 기본 크로아상도 레몬 맛이 났거든요. 크로아상에서도 레몬 맛이 나고 막 이런 크림 같은 거 들어있는 것도 레몬 맛이 꼭 있고 그래요. 레몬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요거 지금 레몬빵이 되게, 레몬 이 도넛이 되게 맛있다는 카페가 한 군데 있는데 그게 저희는 지금 북동쪽이거든요. 근데 그게 서쪽에 있어가지고 거기를 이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번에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못 가면은 이제 다시 한번 가야 되지.